안녕하세요, Chartccoli입니다. 이더리움 분석 이어가기 위해 직전 분석 잠깐 복귀하고 추가로 비트코인 카운팅에서 삼각수렴 분석이 하나의 가능성으로 좁혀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 다 담긴 어려울 것 같고 비트코인은 아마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. 직전 영상은 무제한 삼각수렴 조건 두 가지가 충족되지 않은 점을 근거로 그냥 오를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지는 않은 채 확률 높은 시나리오로 깊게 눌린 후 상승하는 내용이었습니다. D 세부 파동은 다음과 같이 수정했었죠. 지금 내려오는 파동이 삼각수렴 마지막 파동일 텐데 무제한 삼각수렴은 이 파가 A 종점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게 가장 골치 아픈 부분입니다. C파 3중조합 마지막 삼각수렴 돌파 후 눌렸다 다시 가는 관점 아니었나요? 질문 주실 수 있는데 무제한 삼각형의 돌파는 아시다시피 돌파 범위에 제한이 없고 첫 돌파로 만들어낸 가격을 다시 넘어가며 큰 파동의 목표치에 부합하는 곳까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그 목표치가 이미 충족이 되었거나 심지어 더 낮다면 추세를 지속하지 못하고 꺾이겠죠. 그런 경우가 자주 나타나진 않지만 100% 모든 경우에서 첫 돌파로 만들어낸 가격을 다시 넘어가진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 파가 언제 어떻게 끝날지 알기 어려운데 A 종점까지 내리면 오히려 좋습니다. 애매하게 내리면 손절 범위가 커지는데 그렇게 되면 타이트한 손절 범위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. 그 자리가 안 오면 소심하게 진입하던지 현물로만 들어가야겠죠. 크립토 시장만 다른 자산과 다르게 유독 오르질 못했는데 시원하게 반등 주면 좋겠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